공정거래위원회가 하청업체의 갑질을 일삼은 이엔에이치에 철퇴를 내렸다. 비엔에이치는 하도급 대금을 일방적으로 낮추고 원사업자에게 유리한 특약을 설정하는 등 온갖 갑질을 해온 것으로 드러났다. 공정위는 10일 비엔에이치의 하도급법 위반 행위에 대해 시정명령과 과징금 17억 7,300만 원을 부과한다고 밝혔다. 공정위는 비엔에이치가 경제적 이익 부당 요구, 부당 특약 설정, 부당한 하도급 대금 결정, 하도급 서면 지연 발급, 물품 구매 강제, 부당한 위탁 취소, 하도급 대금 지급 보증 의무 위반, 하도급 대금 조정 의무 위반 등 총 8개의 법 위반 행위를 했다고 판단했다. 공정위는 비엔에이치가 지난 2019년 8월부터 2020년 8월까지 수급 사업자에게 메디톡스 오송 3공장 배관공사를 위탁하면서 도급 계약서상 직접 공사비를 합한 금액보다 낮은 금액으로 하도급 대금을 결정했다. 이엔에이치는 본인들이 부담해야 할 가스대금과 장비 임차료 등 6,300여만 원을 수급자에게 대신 지불토록 하는 등 갑질을 행했다. 게다가 지난 2020년 3월 이천 SK 하이닉스 배관공사 관련 경쟁 입찰 과정에서는 수급 사업자가 제출한 입찰 최저가 금액보다 낮은 금액으로 하도급 대금을 설정했다. 특히 비엔에이치는 수급 사업자들과의 계약 체결에서 간접비에 대해 별도 지급하지 않는다, 원사업자의 특별한 즉시 해제 해지 사유를 부여한다는 등의 부당한 특약을 설정하기도 했다. 이외에도 하도급 대금 지급 보증 의무 위반, 하도급 대금 조정 의무 위반, 서면 발급 의무 위반 등이 공정위 조사를 통해 적발됐다. 공정위 관계자는 불공정 하도급 거래 행위에 대한 엄정한 법 집행을 통해 수급 사업자의 불이익을 방지하고 공정한 하도급 거래 질서가 정착되도록 노력할 계획이라고 말했다.